색채 구성 실습은 저한테는 매우 사랑하는 교과목이고요. 학생들한테는 색채의 기본을 배우는 기초 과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디서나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눈만 뜨면 색 아닌가요? 근데 색은 오묘하게도 여러 가지 원리, 법칙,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복을 배우는 분들이 색을 많이 쓰는데 도대체 색이 뭔지 모르겠어요 라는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셔서 저희가 학과 신설 때부터 준비한 교과목입니다. 색채 이론, 그리고 그 색채 이론을 바탕으로 좀 색과 친해져 볼 수 있는 실기 시간을 계속해서 색채 구성 스킴을 가지고 배우고 있는 교과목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색을 보긴 봤는데 노란색이 좀 노란기가 돌아, 아니면 좀 노랑이 노르스름해, 이런 느낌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색으로는 어떻게 표현하지? 이런 거를 저희가 색상 명도 채도부터 시작해서 학자들의 이론이라든가 아니면 조화나 대비론, 다양한 것들을 배우는데, 이 교과목의 가장 훌륭한 점, 장수 교과목이 된 이유는 정말 기본부터 시작해서 몸으로 직접 몸소 본인이 이렇게 자연에 나오는 색채, 인공에 나오는 색채, 회화에 나오는 색채들을 예리하게 점점 눈으로 잘 보면서 색을 구별하고 색을 조금 가까이 느끼게 하고, 그리고 색이 서로 조화되는 거랑 대비될 때 효과 같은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자기화하는 그런 시간을 준다는 것. 그것 때문에 이 교과목은 장수 교과목이기도 하고 학생들이 다 하고 나서 색을 좀 알게 됐습니다라는 그런 후기를 쓰는 교과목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조금 여러분 삶이 색을 더 풍요롭게 볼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